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피스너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것은 바로 Boku No Roblox라는 게임인데요. 바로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를 바탕으로 한 게임인데, 이게 제가 예전에 한 기록이 남아있네요. 제가 예전에 한 기록. 그래서 한번 불러와 봤고요. 저의 개성은 엔진입니다. 그냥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기술인데 그거 말고는 딱히 없어요, 공격 기술이. 그래서 여기에서는 특별하게 애니에서는 다르게 병원에서 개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꿀 수 있는데 한번 5,000원을 모으면 바꿀 수 있거든요. 한번 5,000원을 모아보겠습니다. 일단 뭐 기술을 써봐야겠죠. 이건 빨리 달리는 기술. Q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다음 Z 스킬. 따! 오, 깜짝이야. 이야, 잠깐만. 떼띠. 죽어. 오케이. 경험치랑 100코인 얻었고요. 이렇게 해서 15번 잡아야 되는데 또 흔적이 남아있네요. 그 다음 X 스킬. 야, 뭐야. 예전에는 이런 스킬이 아니었는데 많이 리메이크가 됐네요. 오, 좋아. C 스킬. 오이, 잠깐만. 얘 뭐야. 일어나. 도망가. <laughs> 죽을 거야. 얘 돌진하는 기술 같아요. 이건 좋다. 근데 일반 기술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이건 편해. 좀 스태미너를 길러야겠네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해서 스탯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agility를 좀 올려야겠어요. 어딨지? 빌런들? 빌런 어딨어? 뭐야 이거? 얘 뭐야? 쟤 뭐야 저거? 쟤 뭐하는 녀석이냐? 토무라다! 토무라는 애니에서 나오는 빌런 연합을 이끄는 캐릭터인데요. 제가 또 나히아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근데 빨리 그 악당들 어디 갔는데 쟤 말고. 와, 지금 고수분들 같거든요. 열심히 잡고 계신. 저도 한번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실수로 고수분을 찾는데? <laughs> 망했다.
아! 로키 히어로? 저거 보니까 보스 체력 얼마 안 남은 것 같거든요. 한 입만 하러 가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내가 기술이 대박이네. 저도 가서 한 입만 하러 가겠습니다. 어딨어? 고수님, 저기 있다. 지구력을 좀 채운 다음에 가자. 저기 있다, 토무라. 토무라다. 으악! 뭐야, 살았어. 3% 남았어. 도망쳐. 저 보스 기술이 저거 무슨 이상한, 우와, 뭐 이상한 거 냅뒀는데, 일단 저는 지금 명성이 플러스 899여서 도덕적으로 좋음이라 되어 있네요. 명성이 높을수록 히어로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따세. 이게 뭐지? 으악! 이게 제가 이렇게 한 대만 때려도 경험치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한 대 때려놓고 이제 전 악당 잡으러 갑시다. 악당 어딨냐? 악당. 얘들 뭐 하는 데지? 영웅이라고 하네요. 영웅. 악당 어딨어? 찾았다. 얘들. 덤벼. 이거 보니까 제 거기들 중에 가장 센 게 이거 같거든요. 야, 따세. 야, 한방 컷. 얘도 한 대 때려줍시다. 멈춰. 제 X스킬 또 때려 그냥. 슉, 뚝. 참 쉽죠? 체력을 좀 채워야겠다. 저의 명성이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명성에 따라 엔피씨한테 가서 돈으로 교환할 수 있답니다. 1명성당 1캐시고요. 그럼 저는 하루에 909원씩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토무라 어딨어? 이야, 토무라. 와, 저거 뭐야. 토무라 왜 이렇게 세? 야, 이거 다양한 개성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이거 많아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나머지 한 명 악당 하나만 잡고 끝내야겠습니다. 빨리 따세. 뭐 살아있어? 딱 마무리. 이제 이거를 우리, 와, 저 뭐야? 저 이상한 에어 같은 거? 에어 캐논? 올포원? 에어 캐논 올포원인데. 자, 그러면 일단 우리 퀘스트를 주신 아이자한테 가야 되는데 여기 토무라밖에 없네. 어? 딸피다.
뭐야? 뭐야 저거 구울 아니야 저거는? 저런 개성이 있어? 일단 뭐야? 얘 뭐야? 야, 제 거 개성이, 이 개성마다 등급이 있거든요? 제 거는 무슨 등급인지 모르겠네요. 아! 아니, 고수 너무 많아, 여기. 아니, 캐스 보상 좀 받으려는데 보상을 못 받겠어. 어딨어? 아이자. 아이자 어딨어? 아이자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 미도리가 다니는 A반에서 다니는 A반을 가르치는 선생님인데, 안녕하세요. 아니, 또 캐릭터 하니까 또 쉽네. 훈련을 잘해서 1000캐시 줬습니다. 88레벨 됐고요. 이제 이거랑 이렇게 찍어주고 이제 한번 병원에 가서 개성을 바꿉시다. 선생님, 저 개성 좀 바꿔주세요. 여기에서 바꾸는 거겠죠? 야, 안녕하세요. 윌리엄 박사님. 뭐야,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원? 안녕하세요. 어휴, 닥터 다니엘님, 안녕하세요. 다니엘? 뭐야, 1, 10, 100, 1000, 만, 10만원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개성 바꾸기엔 무리인가? 안녕하세요. 5,000원이다. 제가 말하는 사람 찾았고요. 제발 좋은 거. Z? Z라는, 뭐야. 일반이면 그냥 빨라지는 거네요. Z. 뭐야? 하늘 나는 거야? 와! 쟤 누구야? 보스. 아, 보이스. 일단 한번 어떤 기술인지 스킬 세팅을 보고 싶은데 못 보네. 한번, 잠깐만, 체력이 다 5%밖에 안 돼. Z 스킬. 뭐야, 발차기야? Z가 어떤 개성이지? Z가 뭐하는 개성이지? X. 일단은 우리 스킬 담당은 우리 악당 어딨어? 악당. Q 스킬. 딱! 오, 뭐야, 600이야? 그 다음 Z 스킬. 이야, 뭐야 이거? 나는 스킬이다. 야, 뭐야.
오, 이거 아래 기술 세팅이 이제 보입니다. Q 스킬 딱 하고 Z 스킬은 하늘에 날아다니는 기술인가봐요. 그 다음 X 스킬. 뭐야? 유도 기술이야? 이게 왜 쓰러졌는? 다시 한번 써볼게요. 탁, 탁, 탁. 세 명을 동시에 타격하는 기술이네요. 그리고 마지막 C 스킬. 아, 이렇게 광역으로 왔다 갔다 하는 기술인가봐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기술에 따라 스탯이 필요합니다. 어디냐? 이거 어디서 뭐야? 여기 있다. 이건 땅을 찍는 거고, Z 스킬은 50 agility. 저는 다 쓸 수 있는데 V랑 F는 아직 안 나왔나 보네요. 설명이 없네요. 그러면은 이걸로 저는 파밍을 해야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재밌게 봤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